포동아, 일로와. 올라와, 포동이. 일로와, 일로와, 일로와. 올라와. 점프, 점프. 포동이 점프. 가자, 올라오자. 올라오자. 일로와. 포동아. 일로와, 포동이. 올라와. 포동이는 몸, 몸 사이즈가 이만합니다. 아, 맞다. 포동이 한번 살 보여줄까, 살? 일로와. 포동아, 일로와봐. 네 살이 얼마나 많은지 보여주자. 우. 일로와봐. 일로와봐. 일로와봐, 포동이. 냉이도, 냉이도 살이, 이게 무슨 옆으로 살이 찐 거 봐, 이거. 냉이가 원래 안 이랬는데. 포동아, 봐봐. 앉아. 네, 앉아봐. 앉아봐, 포동이. 앉아봐. 앉아봐. 포동아, 형 봐봐. 포동이 살이, 살이 포동이. 포동이 안 아파? 포동이 안 아파? 오우, 무슨 몸집이 옆으로, 어?